세 차례 걸쳐 우리 군에 도입된 케이 투 전차 물량은 모두 이백육십 대. 여기에 장착한 엔진 대부분은 국산이지만 변속기는 모두 독일산을 사용했습니다. 전차 변속기는 기어 변속뿐 아니라 제동과 조향, 냉각 기능 등의 역할을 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그동안 독일산 변속기 성능에 문제가 생겨도 제때 진단을 받을 수도 부품을 조달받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지난 이십팔 일 열린 방위사업추진위원회에서 육군에 공급될 케이 투 전차 사 차 물량 백오십 대부터 천오백마력급의 국산 변속기를 탑재할 수 있도록 결정했습니다. 국산 변속기가 국산 엔진과 함께 지난해 일월 튀르키예 알타이 전차 탑재용으로 이백 대 이상 수출되며 해외에서 성능을 인정받은 게 주요했습니다.
후속 군수지원 및 수출 활성화 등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측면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어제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통해서 현재 수준의 국산 변속기 적용을 결정했습니다.
국산 변속기 도입으로 독일산 변속기를 대체하는 동시에 제작사로선 후속 군소 지원도 가능해졌습니다. 다음 달로 예고된 폴란드 케이 투 전차 이 차 계약 성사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줄 걸로 전망됩니다. 현지 생산과 더불어 기술 이전도 가능해졌기 때문인데 수출 협상을 진행 중인 루마니아와 중동 시장 진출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폴란드를 비롯한 동유럽 그리고 중동, 루마니아 등의 케이투 전차 수출에도 저희가 국산 변속기가 적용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K방산의 수출 주력 상품인 케이 투 전차의 심장, 파워팩을 모두 국산화하면서 기업들의 낙수 효과는 물론 수출 시장 다변화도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 우리나라가 이집트와 이조 원 규모의 케이 나인 자주포 수출 계약을 맺은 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하지만 구체적인 물량과 계약 조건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최근 엠비씨 취재 결과 케이 나인 자주포 이백십육 문, 케이 텐 탄약 운반차 서른아홉 대, 사격 지휘 장갑차 케이 십일 쉰한 대를 수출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베일에 가려졌던 계약 조건도 확인됐습니다. 엔진과 변속기 등을 결합해 놓은 동력장치, 파워팩은 전차와 자주포 같은 전술 차량의 핵심 부품입니다. 지금까지 독일산 엔진을 써왔는데 이 엔진을 한국산으로 대체하라는 게 이집트가 내건 조건이었습니다.
케이나인 한 대, 케이텐 한 대인데 본격 풀 주행 시험은 케이나인 뛸 거고 케이텐은 어떻게 할지는 아마 뭐 확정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그, 그 엔진을 개발했기 때문에 그, 그 엔진 이제 성능 시험하는 개념입니다.
국내 자주포 생산업체는 최근 주행 테스트를 위해 국산 파워팩을 탑재한 자주포와 탄약 운반차를 이집트에 보냈습니다.
테스트는 포장과 비포장, 삼십 도가 넘는 경사도 등 삼천이백 킬로미터 구간의 강도 높은 장거리 과정을 석 달에 걸쳐 치릅니다. 통과할 경우 국산 파워팩을 탑재한 자주포의 사상 첫 수출이자 독일이 자국 파워팩을 탑재한 무기의 중동 수출을 금지해온 제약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해당 제조사의 국가의 수출 정책 때문에 그 수출하려는 이제 우리나라 무기체계 전체 영향을 주기도 하는데, 우리 핵심 부품 국산화가 증가될수록 어, 국가별 우리 맞춤형 패키지도 가능할 수 있고요. 그거에 맞춰서 또 해당 수출 국가도 마찬가지 확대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우디아라비아에서도 조만간 자주포 성능을 시연할 예정입니다. 넉 달 전 우리나라와 방산 협력을 약속한 데 따른 후속 조치로 자주포 이백 문 안팎을 수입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력화를 위해서 생산할 때에 대비해서 지금 현재 수준은 벌써 두 배 이상 지금 물량이 증가되어서 운영이 되고 있고, 상반기가 되면 또 다른 또 생산 라인을 추가해서 세 배 정도의 생산 능력을 확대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핵심 부품 국산화에 성공한 케이 나인 자주포, 아프리카에 이어 중동까지 수출 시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